우리는 윤리도덕적으로 굉장히 큰 실수를 하면 그걸 죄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성경에 하나님이 보실 때 죄는 무엇인지를 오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다윗, 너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은혜와 복을 받은 사람이야. 다윗이 지금 이 자리에 엄청난 절대 권력의 왕의 자리에 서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가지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요, 내가 자기가 주권자의 자리에 서서 많은 사람들을 보내는 그 자리에 지금 다윗이 서 있는 거죠. 우리가 범죄함에 빠질 때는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설 때예요. 창세기 삼 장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처럼 돼야 되겠다. 그걸 보고 성경은 죄라고 지적하고 있죠. 다윗이라는 인물은 하나님 나라에서 굉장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델적인 인물이에요. 대단한 인물이어서 하나님이 택한 게 아니에요. 다윗은요, 형제들에게도 무시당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무 자격도 안 되고 조건도 안 되는 다윗을 하나님이 왕으로 택하셨어요. 다윗을 보면, 아, 하나님 나라에서는 다윗과 같은 저런 사람도 하나님이 쓰시는 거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최고의 모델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무 능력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섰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어서 내가 너를 불렀거든. 다윗이, 모세가, 엘리야가 아주 특별하고 대단해서 하나님이 택하셨나요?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런 사람을 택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런 사람이 필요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눈에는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다윗을 택했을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어서 하나님이 불렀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취했어 라고 서는 그 자리, 그 마음의 모습을 성경은 죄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 마음의 중심을 갖고 있어서 하나님은 바울을 쓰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이 그걸 순간 놓쳤죠. 죄는 철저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하나님이 보실 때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바르게 깨달아야 해요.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회개는 무엇입니까? 다윗의 회개의 특징이 있어요. 다윗의 회개를 보면서 우리는 배우고 깨달아야 되겠죠. 진짜 내 죄의 핵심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죄가 벌어졌다는 것들을 다윗이 인정하고 고백해요. 우리 한번 시편 오십일 편을 잠깐 한번 같이 볼까요? 항상 죄가 내 앞에 있었대요. 잠깐 잠깐의 실수가 아니었던 거예요. 철저히 죄악 덩어리였어요. 죄의 모습이 여전히 처음부터 지금까지 내 안에 있었네요. 경건하게 살면서 교회를 섬기고 헌신했다고 자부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진정한 회개였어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는 십육 절 십칠 절을 고백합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니이다. 수많은 양을 잡아다가 피를 흘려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더니 내 죄가 용서가 돼요? 말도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내가 지은 죄를 놓고 하나님 앞에 애써서 기도했더니 내 죄가 용서가 돼요? 아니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죽어야 끝나요. 다윗이 그걸 발견한 거예요. 내 죄는 내가 죽어야 끝나는 죄인데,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요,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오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내가 죽어야 될 그 죽음 앞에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서 죽게 하셨어요. 그것 말고는 죄가 용서될 방법이 없어요. 그걸 보고 우리는 은혜라고 합니다. 다윗이 이걸 알고요, 통회하는 마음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다윗의 회개는 여기에 있어요. 십 절 보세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마음이 흔들려서 하나님 앞에 죄인된 모습으로 섰습니다. 이제 이걸 좀 고쳐주세요. 아니요, 다윗은 아는 거예요. 이게 고쳐서 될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가 하는 회개의 기도는 뭐냐? 정한 마음을 내게 새롭게 창조해달래요. 아예 새롭게 아예 부어주시래요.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니까요, 회개할 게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다윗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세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회개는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돌아보며 깨닫는 것, 그게 회개, 진정한 회개의 모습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죄와 회개에 대한 본질의 모습입니다.